안녕하세요. 대전 아이엠국제학교에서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Juliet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10단원 생명의 연속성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뭐냐면 매우 중요한 건데요. 바로 염색체라는 겁니다. 이 염색체라는 것은 DNA, 즉 우리 유전정보라고 하죠. 이 유전정보가 응축되어 있는 덩어리를 이야기하는데 이 응축되기 전의 상태를 첫 번째 나와 있는 염색사라고 합니다. 그 실사자를 써서 염색사라고 하는데 실 모양의 구조물이에요. 염색사라고 하는 이유는 이게 염색이 잘 돼서 잉크 같은 것에 염색이 잘 되는 물질이라서 그냥 염색사라고 과학자들이 붙인 거고요. 실 모양의 구조물이었어요. 그런데 이 염색사가 세포 분열을 해요. 한마디로 우리 몸이 커지기 위해서 세포가 여러 개로 이제 분열을 하게 되는데 이 분열을 할 때 더 잘 하기 위해서 응축된 상태로 만들어준 것을 염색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염색체라고 하는 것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같은 종의 생물이면 염색체의 수, 모양, 크기가 서로 같다는 거죠. 같은 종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인류라든지 고양이라든지 강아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종이 같으면 염색체의 수, 모양, 크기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염색체의 종류예요. 자, 첫 번째로 상동염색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상동염색체는 아빠와 엄마로부터 하나씩 물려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물려받았다고 해서 두 개씩 받았다라고 해서 사람의 몸에 있는 것을 2N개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총 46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식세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다 알겠지만 정자와 난자 이런 것을 표현하죠. 자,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사람이 되기 때문에 반절씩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빠에게 반절, 엄마에게 반절 받게 되겠죠. 그래서 2N이 아니라 N으로 표현하고 23개가 되죠. 또한 이 상동염색체 같은 경우에 2N이라고 표현할 때 46개라고 했는데 46개 중에서 남자 같은 경우는 44개는 쌍으로 하나씩 엄마와 아빠에게 받았고 X를 어머니에게, Y를 아버지에게 받을 경우 남자가 생성되는 것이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22쌍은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같은 것을 받습니다. 그런데 아빠와 엄마에게 또 똑같이 X를 두 개씩 이렇게 하나씩 받으면 여자가 되는 거죠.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상염색체와 성염색체라는 게 있는데 상염색체는 성결정과 관계없는 염색체고 성염색체는 반대로 성을 결정하는 염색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X와 Y 이런 것을 성염색체라고 하겠죠.
자, 염색체의 구조인데요. 이 염색체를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이렇게 실로 이루어져 있다는, 실처럼 이루어진 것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실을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히스톤 단백질이라는 것과 DNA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DNA와 히스톤 단백질이 모여서 염색사가 되고 이 염색사가 응축되면 염색체라고 우리가 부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책에다가 반드시 써놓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의 염색체 구성과 여자의 염색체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면 여기 1번에 두 개가 있습니다. 1번이 두 개인 것은 아빠에게 하나, 엄마에게 하나씩 받은 건데 그러면 상동염색체라고 부르겠죠? 자, 이러한 것들 1번에서부터 사실은 22번까지 해당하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상염색체라고 합니다. 이것은 성을 결정하지 않죠. 그러나 이런 식으로 X와 Y 이런 건 다르죠. 얘는 성을 결정하는 성염색체라고 부르는 거죠. 그 다음에 DNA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야 될 텐데요. 얘는 기출문제로 출제되니까. 자, DNA의 가장 큰 기능은 뭐냐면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중나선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도 매우 큰 특징이죠. 그래서 유전 정보를 저장해서 어떻게 하느냐, 특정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특정 단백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이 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의 쌍꺼풀이 있냐 없냐, 이것도 특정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DNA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만약에 쌍꺼풀이 있는 DNA를 가진 사람은 쌍꺼풀이 있는 단백질을 합성해내서 쌍꺼풀을 만들지만 DNA에 그게 없으면 그 단백질을 합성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DNA가 나중에 단백질이 되는데 이 단백질이 될 때 코드를 주고받습니다. 그 코드 이름을 triplet code라고 해서 ATGC 이 네 가지가 세 개씩 묶여서 단백질을 만들어내요. 이 단백질 세 개가 하나가 되는 데에 그 유전 암호를 triplet code라고 합니다. 그러면 유전 정보가 어떻게 DNA가 단백질이 되느냐면 이 초록색 박스에 있는 이런 과정으로 되는데요. DNA에서 mRNA로 되는 이 과정은 세포 내의 핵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mRNA가 된 다음에 단백질이 되기까지는 세포질에서 일어나죠. 그리고 DNA에서 mRNA가 되는 과정을 전사라고 하고 mRNA에서 단백질이 되는 과정을 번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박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DNA에서 mRNA 되는 것을 전사라 하고 mRNA에서 단백질이 되는 것을 번역이라 합니다. 별표 두 개 해주시고요.
DNA에서의 암호 이름은 triplet code였어요. 근데 mRNA로 넘어오면 triplet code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반대로 돼 있는 거라서 코돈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돌연변인데요. 돌연변이라는 거는 원래 만들어져야 되는 단백질을 만들지 못하고 실수로 다른 단백질을 합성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돌연변이라고 하죠. 자, 예를 들면 위에 있는 그림에서 하늘색 부분에 CTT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것을 전사하는 과정에서 CAT가 나온 거예요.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우리 몸에서 실수를 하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아예 다른 단백질, 아미노산이 형성되기 때문에 적혈구의 모양이 낫 모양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산소 운반을 제대로 할 수 없는 형태가 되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매우 중요한 또 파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세포 분열입니다. 세포 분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체세포 분열이에요. 체세포 분열은 몸을 구성하는 세포, 몸 체자를 쓴 거죠. 이 세포가 분열하는 것이고, 생식세포라고 하는 것은 정자와 난자 같은 생식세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다른 과정이 되죠. 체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맨 위에 있는 세포의 개수가 4개가 있죠. 그런데 분열하고 나서도 똑같이 4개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염색체의 개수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 몸이 똑같이 유지될 수 있는 것을 얘기하고요. 감수 분열에서는 4개였어요. 4개였는데 맨 마지막 세포를 보면 2개밖에 없죠. 자, 그래서 반절씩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그런데 문제로 나오는 건 뭐냐면 2N에서 N으로 되는 때가 언제냐 이걸 물어보거든요. 그게 바로 1분열일 때다. 별표 3개 해주세요. 항상 문제로 계속 나왔던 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별표 3개 해주시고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체세포 분열 같은 경우에는 조직기관에서 세포가 증식할 때고, 감수분열은 생식세포를 만들 때, 또는 감수분열 말고도 생식세포 분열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생식이라는 말이 나오면 바로 이거 찾으면 되겠죠? 체세포 분열은 염색체 수가 변하지 않는 게 특징이고, 감수분열은 반대로 반절 정도가 줄어드는 형태가 되죠. 그래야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사람을 만들 수 있으니까, 2N을 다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거고요. 딸세포 수는 체세포 분열은 2개, 감수 분열은 4개고 이가 염색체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DNA를 이제 복제하는 방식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다음 세대에 이제 자신의 유전자를 물려주게 되고요. 이렇게 생식을 통해서 부모가 가진 유전자가 생식세포의 염색체를 통해 다음 세대로 전해지는 거죠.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염색체들이 무작위적으로 배열되거나 분리되는 것, 그리고 무작위적으로 수정되는 것, 그 다음에 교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냥 읽고 넘어가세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